인생에서 외롭지만 행복한 순간들이 있다. 그것은 어쩌면 혼자만의 소중한 시간일지도 모른다. 이런 시간들은 외롭기도 하지만 동시에 나만의 행복한 순간들로 기억되곤 한다. 그런 순간 중 하나는 일 년에 한 번 찾아오는 생일이다. 친구들과 가족들이 모여 축하해주는 파티도 좋지만 가끔은 혼자서 조용히 생일을 보내고 싶어진다. 이렇게 혼자 있는 생일에는 나만의 작은 케이크를 준비하고 촛불을 끄는 순간 작은 기도와 감사를 전한다. 이 시간이 주는 감동과 행복은 설명하기 어려운 감정이다. 또한 여행을 떠날 때도 혼자만의 행복한 순간들이 있다. 낯선 도시의 거리를 혼자 걷다 보면 처음 보는 풍경과 사람들에게 마음이 설레게 된다. 이런 외로운 여행에서도 발견하는 소소한 행복들은 새로운 경험과 추억을 선물로 준다. 혹은 조용한 독서의 시간도 외롭지만 행복한 순간이다. 혼자서 책을 읽으며 빠져드는 이야기 속 세계는 나만의 공간이다. 이곳에서 나는 새로운 지식과 감동을 얻게 되고 혼자만의 행복을 느끼게 된다. 이처럼 외롭지만 행복한 순간들은 인생의 작은 보물처럼 소중하다. 외롭다고 생각되는 순간에도 그 속에서 찾아낼 수 있는 나만의 행복을 발견하며 살아가는 것이 중요하다. 그렇게 외로움과 함께 행복한 순간들을 만들어가는 것이 인생의 아름다움이다.